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어, 사주 시간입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의 제목은 엠씨 겸 방송인이죠. 김제동 행복 끝 불행 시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제동 씨는 좌파의 그 아주 대표 선동 선전 뭐 뭐 그 어, 뭐 모략군이라고 해, 해야 되나요? 어, 선전 선동가. 네, 그래서 그 문재인 대통령 정부에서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문재인 대통령한테 아주 이쁨을 많이 받은 그런 그 방송인이라고 아, 지금 평가가 되고 있어요. 제가 그 구름도사 이루는 홍진보 교수의 교수 채널에 제가 옛날에 어, 김제동이 좌파 이 선전 선동가라고 제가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쪽 구름도사 이루는 홍진보 교수 채널의 정치 방송에 아, 이 사람을 넣은 것은 이 사람이 정치인이 아니더라도 좌파의 선전 선동가였기 때문에 선동, 선정, 선전, 그 다음에 모략 그런 걸로 아, 완전히 어, 진짜 그 국민들을 현혹시킨 그런 이제 장본인이기 때문에 어, 구름도사 이루는 홍진보 교수 채널에서 한번 아, 김제동이를 다룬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는 음, 다 끝났어요. 그때는 뭐 김제동이가 강의 한 번 나갈 때 천오백만 원씩 강의 한 번 하는 천오백만 원 하고 뭐 케이비에스에 뭐 법을 다루는 무슨 나가고 아주 그 문재인 때문에 어 아주 뭐 진짜 뭐 최고의 지가 어 그 부귀영화를 누렸죠. 그런데 지금은 김제동이가 강의 한 번에 천오백만 원씩 받던 그런 인간이 지금은 수십만 원 밖에 못 받는다고 하네요. 문재인이가 대통령을 그만두고 나서는 이 완전 개밥의 도토리 된 거죠. 어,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이라고 뭐, 어, 그런 얘기도 있는데 그거하고는 조금 안, 안 맞지만, 어, 진짜, 어, 끈 떨어진 연이고 이 끈 떨어진 갓신세가 된 거죠. 어, 자기를 지켜주고, 어, 자기를, 아, 이렇게 살펴주고 자기의 앞길과 자기의 부귀영화를 해주던 인간들이 다 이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더불어범죄당이, 어, 이제 내년에 가면 절단이 나서 보수당이 이백 석 이상 가지고 가면 김제동이는 이제는 슬픈 비참함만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사주를 이제 이렇게 보면 김제동이가 아, 감옥에 갈 수도 있어요. 감옥.
감옥 간다. 감옥. 감옥 간다. 감옥 간다. 감옥은 왜 가요? 감옥은 왜 가요? 이적행위를 하면 감옥을 가는 거죠. 그러니까 김제동이가 이제 어떤 선전, 선동, 모략질을 해가지고 국가에게, 국가에 큰 중대한 피해를 줬으면 되는 거고, 거기서 이적행위, 여적죄가 드러나면 감옥을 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어, <clears throat> 만상, 불여, 심상이라고 제가 한다고 해요. 자, 일만 가지 상이 아무리 좋아도 심상 하나만 못하다는 거예요. 자, 사주의 운은 지금 자기가 볼 때, 어, 크게 잘 들어온 운은 아니에요. 마흔아홉부터 조금, 그러니까, 어, 문재인 정권을 잡으면서 자기가 이제 그 빛을 타기 시작하는 그런 운인데, 문재인 정권이 끝나면서 자기가 어떻게 돼요? 한 방에 그냥 내리막길을 타고 그 꽃이 피다가 서리를 맞고 우박을 다 맞아서 완전히 박살이 나는 그런 형국이 되는 거예요. 이 왜냐하면 좌파의 앞잡이 노릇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김제동이가 좌파나 이런 정치적으로 하지 않고 그냥 엠씨 방송인으로 갔으면 앞으로 인생이 잘 풀려갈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앞으로 인생이 잘 풀려갈 수 있는 운이에요. 말년의 운이 아주 좋게 그렇게 갈 수 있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주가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다니고 있는 사주인데, 제가 인, 뭐 김제동이한테 받은 것도 아니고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다니고 있는 사주예요. 자, 이 사주 지금 운이 앞으로 잘 들어왔다고. 네, 마흔아홉부터 네, 잘 들어왔어요. 마흔아홉부터. 그러니까는 그 사, 사, 사십 대 후반부터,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냐면 자기 운을 찾아 먹지 못하고 정치 쪽으로, 정치바람으로 가가지고 그쪽에 운을 타고 간 거지. 정치바람에 운을 타면 정치바람이라는 것은 그 바람이라는 게 있어요. 그 우리가 음, 그 바람이 어, 우리가 뭐 춤바람, 노름바람 뭐 이런 바람이 있잖아요. 어떤 그 동네에 춤바람이 오면 가, 멀쩡한 가정주부도 그쪽에 어울려 갖고 가고, 노름바람이 오면 노름으로 또 따라가고 가고, 술을 또 이런 뭐 술바, 도박에 또 바람이 불면 도박장으로 또 다 이제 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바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김제동이가 자기의 운을 찾아 먹지 못하고 바람을, 정치바람에 자기를 태운 거예요. 정치바람으로 태웠더니 정치바람이 어디로 갑니까? 네, 어디 자기가 좋은 꽃바람, 네, 아주 뭐 진짜 하니바람을 타다가도 그게 지옥으로 갈 수 있는 돌풍으로 변해서, 그게 돌풍으로 변해가지고 그 우박과 천둥과 뭐 아주 지옥으로 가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김제동이가 그 정치바람을 탄 게 자기한테는 인생의 최악이죠.
그 정치바람을 탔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운이 좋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사십 대 후반에서부터 앞으로 운이 좋잖아. 올해 오십일의 나이가, 나이가 우리나라로. 그러면 지금 그 정치바람을 안 탔으면 이제 김제동이가 꽃을 피우고 진짜 내 인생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릴 수 있고 돈도 많이 벌고 갈 수 있는 그런 운으로 갈 수 있는데, 스스로가 이 정치, 이 정치라는 것, 이 그 정치라는 것은 이 정치 낭인이 되면 완전히 진짜 뭐 사기꾼 쓰레기도 그런 상쓰레기가 없고 다 범죄, 다 감옥 가잖아. 정치를 잘못 그, 그 바람 타는 사람들이 앞에 우두머리가 못하고 뭐 끄나풀이 되면 다 감옥 가요. 정치 잘못하면 다 감옥 가는 거야. 그러니까 김제동이가 자기도 감옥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하고 어울렸기 때문에. 정치를 해서 거기 우두머리 대장들도 가는 판인데 뭐 밑에 뭐 졸개들어야 뭐 잘못하면 다 정치 뭐 그 정치 낭인 되면 다 그냥 뿌록화되고 거기에 돼가지고 저 거지도 상거지에다가 사기도 그런 사기, 그러니까는 쓰레기 중에 아주 상쓰레기가 돼버린다고. 정치 쓰레기, 정치 쓰레기는 그렇게 돼요. 사람을 아주 사람으로 그런 구실을 못해, 사람다운 행동을 못한다고. 그러니까 지금 김제동이가 그렇게 어 이제 이 왜냐하면 낙인이 찍혀버렸다고. 김제동이는 그냥 정상적인 엠씨와 방송인이 아니고 이 사람은 좌파를 선동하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간첩이다. 뭐 이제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낙인이 찍혀버린 거예요. 그리고 김제동이가 간첩의 그 지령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뭐 국정원에서 조사를 해보든지 나중에 하면 되죠. 왜 김제동이가 선동, 선전, 모략질을 하면서 국가에 얼마나 위해를 가했고 국가에 피해를 줬고 국민들을 갖다가 이렇게 어, 사분의 일을 찢어지게 하고 이제 이렇게 만들었으면 거기에 대한 엄청난 피해가 있고 국가를 전도 전복시킨 그런 그 전도 전복시키려는 그런 의도가 있었던지 거기 뭐 어떤 그런 결과물이 조금이라도 우리가 지금 김제동이 때문에 나왔다면 김제동이는 수사 조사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김제동이는 어 금년 올해 지금 그 내년 갑진년 가면 축진파, 내년 아주 네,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운 자체로 그냥 자기 운으로 갔으면 잘 가는 거야. 김제동 운 앞으로 좋고 말년 좋고, 김제동이 관상이 안 좋아요. 네, 그 김제동이 관상 자체가 딱 어, 선전 선동 모략할 수 있는 그런 관상을 가졌는데 그 사람이 심상만 만상 불여심상이라고 했으면 이제부터 그냥 오십만 넘었으면 탄탄대로로 그냥 삼십 년 되면 삼십 년 동안 자기 부귀영화 다 누릴 수 있는, 그냥 갈 수 있는데 왜 정치 바람을 타고 거기 왜 그, 그, 종북 좌파 북한 간첩 세력들한테 그쪽에 그 편승을 해가지고 거기에 타가지고 자기가 인생을 이렇게 다 조져버리는지 참 제가 볼 때도 참, 아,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어, 이 김제동 씨 그냥 그 정치바람을 타지 않았으면 지금 잘 나가는데 운이 들어온 내 운을 못 가져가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지까지 제가 사주를 쭉 봐도 자기 운이 와서 자기 운을 못 가져가는 사람이 있어요. 대운이 왔는데 대운을 못 받는 사람이 있고, 대운이 왔는데도 대운을 못 가져가는 사람이 반대로 살았단 말이야. 내가 내 운대로 열심히 사는 사람은 운이 오면 찾아가는데, 운이 아니고 다른 데 편승을 해버리고 다른 데 다른 사람이 얹혀서 갔으면은 그 사람 따라서 인생 가, 가기 때문에 내 운이 와도 안 된다. 참 안타까운 음, 그 일입니다. 자, 이 김제동의 행복은 어디까지 행복이었어요? 문재인이 정부, 좌파 정부를 탔을 때 이때가 행복을 최고로 누렸겠죠. 네. 자기가 무슨 대단한 사람, 뭐 케이비에스에 무슨 뭐 법을 다루는 그런 프로에도 나와서 뭐 한다고 있고, 자기가 강의 한 시간 하는데 천오백만 원씩 받고 다녔으니 한번 그때 얼마나 자기가 행복했습니까? 근데 지금은 제가 어디서 얘기 뭐 한간에 떠드는 소문을 들으니까 수십만 원의 강의를 다닌다. 네. 완전히 그 롤러코스터를 탄 거죠. 네. 그 수천만 원짜리 강의로 해서 수십만 원짜리가 될 때 자기도 참 비참할 겁니다. 근데 앞으로 점점 점점 아, 밤은 깊어지고 그 엄동설한의 추위에 이제는 입을 옷도 없이 덮을 이불도 없이 개 떨듯이 떨면서 동사 얼어 죽든지 아니면 감옥에 간 점점 점점 내가 고통 속으로 들어간다. 아귀 지옥으로 무간 지옥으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아, 이 김제동 씨 이 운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자기 운을 이전에도 어, 마음을 자기가 정리를 해서 깊은 산중에 들어가서 절에를 가든지 천주교 성당에 가든지 해서 회개를 하고 참선을 하고 내 깨닫고 뭐 여기서 자기가 완전히 바뀌면 음, 진짜 바뀌면 자기 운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아, 나는 김제동 씨가 아, 다 모든 거 이런 정치 쪽이 아니라 엠씨 방송인 연예인으로서 아, 자기 운을 찾아가서 자기 운에 말년에 좋은 운 맞이해서 대박나고 부귀영화 누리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어, 엠씨 및 방송인 김제동 씨 행복 끝 불행 시작이란 제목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